자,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사월 가계부 결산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번 달 가계부 요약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짠! 저는 지금 엑셀 가계부를 쓰고 있어요. 수강생분들은 이 엑셀 가계부 양식을 저랑 똑같은 걸 받아서 쓰고 계시는데 유튜브 녹화를 할 때는 잘 안 보이더라고요, 화면에. 그래서 지난달부터는 별도의 그 디자인을 만들어가지고 보여드리고 있고, 실제로 제가 가계부를 쓰는 양식은 이 엑셀 가계부입니다. 원래는 막 예산 대비 얼마나 썼는지, 증감액은 얼마인지, 비율을 몇 퍼센트 초과했는지 이런 게 뜨는데 이 한 화면에 다 담기가 어렵기 때문에 이건 참고만 하시고요. 가계부가 피씨가 여기 있어서 이쪽 보면서 제가 해볼게요. 제가 지난달에는 소비 통제가 약간 느슨해서 이번 달에는 조금 작심하고 조금 신경을 쓰자 했더니 제가 당초 세워둔 예산보다는 이십만 원 가까이 절약을 했습니다. 비교적 선방을 했어요. 삼 인 가구 한 달 지출이 삼백삼십삼만 원이 나왔습니다. 제 마음속에 이 삼 인 가구의 심리급여가 한 삼백삼십만 원이거든요. 근데 이번 달에 비교적 맞춰서 잘 썼던 것 같아요. 어, 사월 수입은 역대 최대치를 경신을 했습니다. 이게 투자 수익도 많이 났었고, 또 제가 프리랜서라 수입이 들쭉날쭉 하잖아요. 그래서 어떤 다른 수입이 또 몰릴 때는 또 많이 들어오니까 지출액은 비교적 지난달보다는 줄었기 때문에 당연히 저축액도 어, 올해 들어서 최대치를 경신을 했습니다. 사실 작년까지는 저축률도 얼마가 되는지 공개를 했었는데 올해부터는 제가 공개를 안 하고 있거든요. 아, 악플도 많아가지고 싫더라고요. <laughs> 근데 일단 평균적으로 말씀드리면 저희 집은 항상 저축률이 평균 팔십 퍼센트는 넘어가고 있어요. 올해 들어서는 한 번도 달성을 못한 적은 없는 것 같아요. 아이가 없을 때는 신혼부부 시절에는 저축률 육십 퍼센트가 목표였는데 지금 아이를 낳고 나서는 오히려 지출이 늘었음에도 저축액은 더 많이 늘고 있어요. 제가 그 강의할 때도 얘기 드리는데 내 소득을 한정 짓고 그 안에 나를 가둘 필요가 없어요. 내 연봉은 뭐 삼천이니까 사천이니까 난 최대한 해봤자 이만큼밖에 저축을 못해. 요렇게 자신을 가둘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왜냐면 진짜 내 의지에 따라서 내 목표에 따라서 소득을 낼 수 있는 것들은 무궁무진해요. 자, 이달의 to-do list는 세 가지가 있었어요. 저는 가계부를 쓸 때 가장 먼저 이달에 해야 될 목록을 정하고 적정 예산을 적어둡니다. 저희 동네 <laughs> 주유소에서 제로페이 결제를 시작을 했더라고요. 저는 서울사랑 상품권을 항상 그 한도 꽉 채워서 구입을 하거든요. 십 퍼센트 할인을 받는데 요거 이제 놓치지 않고 받자라고 썼는데 저희 신랑이 깜빡하고 놓쳤다고 합니다. 폭풍 잔소리. 왜냐면 십만 원이 주유비면 십 퍼센트만 할인 받아도 만 원을 아낄 수 있는 거잖아요. 저는 요런 쓸데없는 지출 못 아낀 게 되게 아까워요. 그리고 신혼 때 구입했던 전기 압력밥솥이 있는데 이게 내솥이 좀 벗겨졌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교체하는 비용이 들었었고요. 여름을 앞두고 에어컨 설치비가 발생을 해서 모두 그 예산 내에서 해결했습니다. 저희 아들이 하원하고 돌아왔네요. 잠시만요.
이번에는 사월 고정지출을 볼게요. 요거는 매달 안 낼 수 없는 돈이에요. 먼저 관리비가 나가고 도시가스, 수리청소 비용, 저희 부부 용돈이 들어가고요. 보험료, 통신비, 쿠팡 회비, 그리고 남편이 이제 운동하고 있는 거, 이 정도가 고정지출로 나가고 있고, 할부 같은 경우에는 제가 반려동물을 키우는데 그 영양제 이 개월 할부로 샀었거든요. 요거가 나가는 게 있어서 이번 달 고정비는 백삼십육만 원이 나왔습니다. 수리 청소 비용이나 아이 반찬 회비는 제가 마음만 먹으면 뭐 중단할 수 있는 비용이긴 해요. 근데 조금 더 경각심을 갖고자 제가 매달 고정 지출에 포함을 시키고 있고요. 사월 이제 고정 지출과 변동 지출을 모두 합한 생활비 지출 내역을 보면요. 자, 주거 비용은 이번 달에 삼십삼만 원 정도 썼습니다. 관리비가 어쩐 일인지 이번 달에 조금 적게 나왔더라고요. 도시가스는 생각보다는 많이 안 줄었어요. 아마 이제 오월 청구된 거 보면 좀 더 줄어들지 않을까. 그리고 저희 집은 대출이자는 전혀 없습니다. 집이 없기 때문에 대출이자도 없고, 근데 이자가 없으니까 정말 이게 슬림해졌어요. 그리고 수리 청소는 이 주에 한 번씩 이모님이 오셔서 같이 대청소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 청소를 안 하면 더 줄일 수 있긴 해요. 근데 저는 아이를 키우면서 집에서 이제 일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제가 좀 못하는 부분은 이렇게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도 좋다고 생각해서 쓰고 있습니다. 주거비가 진짜 삼십만 원대로 접어드니까 부담이 확 줄었어요. 아마 다음 달에 도시가스 비용이 줄어들면 이십만 원대로도 들어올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두 번째는 식비입니다. 이번 달 사십오만 원 썼어요. 올해 처음으로 식비가 사십만 원대입니다. 오! 자, 아이 반찬 회비를 제가 보통 오 주에 한 번씩 내거든요. 원래 사 주 비용인데 한 이 주 시키고 한 주 쉬고 이 주 시키고 약간 이런 식으로 하고 있어요. 왜냐면 제가 집밥도 직접 해먹는 편이고 그러다 보니까 배달 오는 아이 그 반찬 양도 어, 적지가 않아요. 또 비용도 줄일 겸 겸사겸사 이렇게 조절을 하는데 이번 달에는 사월 회비가 오월 초로 넘어가면서 약간 얻어 걸렸고요. 어쨌든 줄어드니까 좋네요. 그리고 외식은 주말에 아이와 이제 나들이가 조금 이제 많아지기 시작했어요. 봄 시즌이 되니까. 봄에는 아무래도 주말 외출이 잦기 때문에 외식비 방어가 평소보다는 조금 힘든 편이에요. 왜냐면 이 삼 인 가구가 어디 가서 뭐 뭔가를 즐기고 외식을 하고 이런 비용이 못해도 십만 원 정도가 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전략을 세운 게 주말에 외식을 할 때는 외식 횟수를 한 번을 초과하지 않도록, 그러니까 예를 들어 오전부터 나가서 놀고 점심 외식을 하고 오후 늦게 집에 들어와서 저녁에는 집밥을 해먹고, 혹은 점심에 집에서 밥을 먹고 나가가지고 오후에 놀고 또 저녁 외식을 하고 들어오고, 약간 이런 식으로 하루에 점심 저녁 모든 외식을 하지 않도록 조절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만 해도 한 사, 오만 원 정도는 줄일 수 있더라고요. 그 밖에 카페 제과는 저희 집이 이제 아침 식사로 식빵이나 뭐 빵 종류도 종종 먹기 때문에 한 일주일에 한 번씩은 빵을 사고 있어요. 커피는 마시지 않고 카페는 자주 안 가는 것 같아요. 친구들 만나는 거 제외하고는. 근데 그런 친구들 만날 때 카페 비용은 제 용돈으로 내니까 어, 생활비에서는 딱히 카페 비용으로 지출하는 금액은 거의 없, 없는 편이에요. 자, 생활용품은 이번 달에 예산을 좀 초과해서 삼십만 원 넘게 썼습니다. 신혼 때 십만 원대로 구입했던 이 쿠첸 전기 압력밥솥이 운명을 달리했어요. 어느 날 보니까 내솥 바닥이 다 좀 벗겨져 있더라고요. 원래는 내솥만 교체하려고 알아봤는데 이것도 뭐 거의 육만 원, 칠만 원 돈 하는 거예요. 그래서 배꼽이 더 크다. 그래서 오 년 만에 새 걸로 이제 사기로 했고요. 혹시 몰라서 중고나라를 뒤졌더니 역시나 미개봉 새 상품이 온라인 최저가보다 십만 원 이상 더 저렴하게 나와 있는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구입을 했습니다. 이십만 원대로. 근데 이거 말고도 그 생활 소모품이 은근히 많이 들었어요. 섬유유연제도 떨어져서 샀고, 제가 스너글을 이번에 처음 사봤는데 향기가 굉장히 진하더라고요. 호불호가 있을 것 같긴 한데 전 나쁘지 않았어요. 그리고 매직캔 비닐봉투. 아이를 키우는 집은 아마 하나씩 있으실 것 같은데 그거. 또 겨울옷을 정리하려고 그 리빙박스를 하나 큰 거 주문했어요. 그리고 무선 청소기 필터도 네, 교체할 시기가 돼서 바꿨고, 핸드 워시도 똑 떨어져서 바꿨고, 재활용 분리수거 봉투가 또 따로 있거든요. 그것도 떨어져서 바꿨고, 아무리 생각해도 이게 과소비한 건 없는 거예요. 다 필요하니까 살면서. 그래서 다음에는 조금 더 생활용품 예산을 애초에 좀 넉넉히 잡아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번 달 꾸민비는 예산 안에서 잘 썼어요. 한 십이만 원 좀 안 되게 썼는데요. 나 제 봄옷을 샀죠. <laughs> 오랜만에 화장품도 구입을 했고요. 제가 아모레퍼시픽 포인트가 꽤 많이 쌓이고 있거든요. 요걸로 일부 구입을 하고 모자란 거는 또 추가로 사고요. 마스크팩도 이제 구입을 했습니다. 제가 프리메라 거를 좋아해가지고 뭐 프리메라 그 로터스만 원래는 쓰는데 이번에 메디힐에서 초대박 세일을 하길래 열다섯 매에 팔천 원대로 나온 거예요. 그래서 몇 년 만에 다른 걸 사봤어요. 요새 피부관리 제가 뽐뿌가 제대로 와가지고 하, 나이 드니까 진짜 이 관리의 필요성을 느끼고 있거든요. 작년부터 피부과도 조금씩 다니고 있고 마스크팩도 기회 되면 많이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요건 나중에 제가 또 블로그에서, 유튜브에는 올리고 싶어도 제 채널의 성격과 안 맞아가지고 못 올리고, 돈 관리만큼이나 저는 자기 관리가 중요하다 생각하고, 또 저는 이 미에 대해서 관심이 많아요. 그래서 예쁨 관리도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용돈이나 또 생활비 일부로 틈틈이 지출을 하면서 최대한 관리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쁜 할머니 되기 프로젝트. 저는 아름답게 나이 들고 싶어서 그런 것도 한번 나중에 올려볼게요. 건강은 이번 달 많이 초과했어요. 칠만 원 예산 잡았는데 실제로는 십이만 원 가까이 썼는데요. 저희 아기가 그 식탁에서 넘어지면서 안쪽 입술이 찢어진 거예요. 그래서 처음으로 이제 응급실을 가서 안쪽을 꿰맸어요. 너무 놀래가지고 깊이 찢어져서 꿰맬 수밖에 없다고 해가지고 이때 응급실 비용 그리고 추가 이제 진료 비용 해가지고 한 십육만 원 정도 나왔는데 이 중에서 육만 원 정도는 실비 청구로 돌려받았고요. 이제 큰 병원 갈 일이 있을 때는 강북삼성병원을 이용하는데 아, 지금 큰 병원이 비싸긴 정말 비싸요. 왜냐면 응급실은 그렇다 쳐도 제가 나중에 이제 아이가 이게 잘 아물었는지만 보려고 진짜 오 분도 안 걸리는 그 진료를 보는데도 이만 육천 원 정도가 나왔어요. 아, 비싸다. 제 실비 같은 경우에는 아주 오래전 십 년도 더 전에 가입한 거라서 저는 웬만한 곳은 자기부담금이 오천 원밖에 안 되거든요.
근데 요새 나온 실비는 자기 부담금이 커요. 그래서 이 큰 병원 같은 경우는 이만 원씩 자기 부담금이 발생하기도 하고 청구가 안 되는 그런 항목들도 많아가지고 아, 보험은 역시 빨리 가입하는 게 답인가. <laughs> 어쨌든 잘 안 울었으니까 다행이죠. 그 외에는 아이 마스크를 이제 구입을 했습니다. 코로나 터지고 나서 한 달에 몇만 원씩은 계속 이 마스크 구입비가 드니까 이것도 무시를 못 하겠더라고요. 이제 이십구 개월 아기인데 머리 둘레가 상위 한 일, 이 퍼센트 아이예요. <laughs> 아이숲 마스크를 쓰고 있는데 저는 요거 굉장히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이걸로 정착해서 쓰고 있습니다. 아, 개발 문화는 이번 달엔 예산을 이십만 원 세웠고 거의 맞춰서 썼어요. 일단은 저희 남편이 축구교실을 다니고 있는데 회비가 고정적으로 육만 원이 지출을 하고 있고요. 음, 주말에 한번 날 잡고 서울랜드 나들이 간 게 있었고 또 어린이 뮤지컬을 관람했습니다. 아이 두 돌 지나가면서 이제 기회 될 때마다 뮤지컬을 관람하는데 매번 사실 돈을 내고 관람하기가 부담스럽잖아요. 그래서 저는 컬처블룸이라는 네이버 큰 카페가 있어요. 이벤트도 많이 하고 체험단도 많이 하고 무상으로 회원들이 그 티켓을 양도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 도움을 받아서 대학로 공연도 몇 번 무상으로 다녀오기도 했고 이번에 체험단 당첨해서 또 즐기기도 했습니다. 도서문구는 밀리의 서재 같은 경우에는 연간권을 끊어서 보고 있고요. 추가로 지난달부터는 윌라 오디오북을 이제 듣고 있습니다. 윌라 같은 경우에는 연간권은 아직 없더라고요. 근데 오디오북을 들으니까 운전할 때도 들을 수 있어서 괜찮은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오디오북이나 이북을 보다가 아 정말 괜찮다, 소장할 만한 가치가 있다라는 책은 따로 이제 구입을 해서 보는데 최근에 부의 추월 차선이라는 책을 읽었는데 요거는 이제 오디오북 듣고 너무 좋아가지고 제가 따로 별도로 구입을 했어요. 참 느끼는 바가 많더라고요. <laughs> 자동차는 예산보다 초과했어요. 만 팔천 원. 이거는 신랑이 제로페이 <laughs> 결제를 안 해가지고 만 원 아낄 수 있었는데 이 잔소리 최소한 다섯 번 반복했어요. 신랑이 아마 귀에 딱지가 앉았을 거예요. 그리고 이 택시비는 남편이 아이 그때 다쳤을 때 응급실 간다고 썼던 비용이고요. 저 같은 경우에 평소 인터뷰가 있을 때 차를 가져갈 수 없는 상황이면 택시를 이용해요. 그렇지만 이 비용은 사업 비용으로 나가기 때문에 제가 생활비 지출에는 따로 기록하지 않고 있어요. 자녀 항목은 십칠만 원 정도 썼습니다. 아기 기저귀는 매달 오만 원 내외로 구입을 하고 있고요. 아직 기저귀를 떼지 못했어요. 이제 이십구 개월 됐는데 원래는 제가 슈베스 슈퍼슬림을 오래 썼거든요. 굉장히 만족했는데 최근에는 이제 좀 기저귀를 떼야겠다 싶어가지고 좀 더 가성비가 좋은 걸로 앙블랑 기저귀를 쓰고 있습니다. 이것도 저는 굉장히 만족하면서 쓰고 있고요. 그 밖에는 이제 아이 뭐 동요 씨디 세트도 하나 사고 아기 미용실도 갔었고 뭐 레깅스, 여름 앞두고 장화랑 우산이랑 우비 이런 게 없어서 추가적으로 구입을 하면서 이 비용이 들었습니다. 어, 반려동물은 예산 안에서 잘 써서 사만 원 나갔고요. 요거는 지난달에 강아지 그 심장사상충이랑 구충제를 구입을 했었는데 그거 할부를 제가 이 개월로 했었어요. 그래서 그 할부 마지막이 나간 거고요. 경조사는 아빠 용돈 십만 원 드린 게 있었고 나머지는 저희 신랑 회사 동료 두 분 경조금 발생한 것과 저희 부부 이제 지인들이 이제 있잖아요. 아이 낳는 시기가 거의 비슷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뭐 출산 한 친구들도 많아가지고 겸사겸사 아이들 선물을 미리 구입을 했고요. 이제 지인들 아기 선물 같은 경우엔 온라인 아울렛에서 미리 괜찮은 것들, 옷이나 그냥 신발 같은 거를 예쁜 거 있을 때 미리미리 한 세네 개씩은 여유 있게 구입을 해놔요. 그런 다음에 경조사가 발생했다. 그럼 집에서 바로 그걸 챙겨가지고 나가는 그런 스타일입니다. 저는 모이몰른을 가장 많이 애용을 하고 있어요. 근데 결과적으로 예산보다 조금 초과가 돼서 아, 아기 옷 사는 걸 조금 참을 걸 그랬나 싶긴 하더라고요. 요거는 조금 아쉬운 부분이긴 한데 그래도 저는 관계 속에서 또 힘을 얻는 사람이기 때문에 경조사 요정입니다. <laughs> 어, 보험료와 통신비는 매달 같아요. 저희 남편 종합보험이 한 달에 한 십오만 원대로 나가고 있는데 약간 손볼까 좀 고민 중이에요. 보장 내역 가운데 사망보험금만 조금 낮춰보면 어떨까. 이 사망보험금이 보험료 비중이 가장 크더라고요. 오월 중에 한번 알아보고 괜찮으면 조정을 해볼까 합니다. 리모델링이 만약에 잘 된다면 보험료도 더 줄어들 수도 있는데 이거 확정은 아니에요. 또 제가 다행히 믿-, 믿고 맡길 수 있는 자산관리사 분이 있어가지고 이 부분은 잘 진행을 할 것 같고요. 통신비는 매달 오만 원대로 같습니다. 통신비 어떻게 오만 원밖에 안 나가냐, 요거는 제 블로그에 포스팅을 따로 해놨어요. 궁금하신 분들은 제 블로그 한번 구경 오셔가지고 보셔도 될 것 같고요. 마지막 기타는 여름 앞두고 에어컨 설치비가 들었고요. 에어컨 이전 설치비가 굉장히 비싸요. 원래는 막 사오십만 원씩 하거든요. 작년 이사를 할 때 이전은 이미 해놔서 이번에 설치비만 딱 들었거든요. 이것도 서치해가지고 이십팔만 원 정도로 네, 끊었습니다. 네, 몇 시간 고생해주시고 또 가스 충전도 빵빵해가지고 일단 만족은 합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쿠팡 회비 이천구백 원. 아, 진짜 쿠팡은 식자재며 뭐 생활용품이며 배송이 몇 시간 만에 오니까 이건 끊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오늘도 고생하시는 쿠팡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해서 저희 사월 생활비는 삼백삼십삼만 원이 나왔고요. 부부 기준으로는 이백구십삼만 원, 그리고 아이 기준은 사십만 원입니다. 이 아이 관련해서는 육아용품, 보험료, 병원비, 뭐 건강보조 그런 것들 다 합해서고요. 사월은 제가 예산 안에서 어쨌든 잘 생활했기 때문에 나름 뭐 괜찮았던 것 같고요. 항목별로 예산을 세우긴 하지만 전체 한 달 생활비 예산 안에서 맞출 수 있으면 이 항목별로 지출액은 조금 변동이 있어도 상관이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거든요. 어, 꼭 생활비를 적게 썼다고 해서 뭐 성공적인 한 달이 되는 건 아니지만 돈을 내 계획하에 통제할 수 있고 관리할 수 있다는 거는 내 인생을 살면서 어, 자본주의 세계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갖는다고 생각을 합니다. 원하면 얼마든지 쓸 수 있지만 그냥 제가 큰 의미가 없는 곳에 안 쓰는 것 뿐이에요. 왜냐하면 저희 부부에게는 또 목표가 있고 꿈이 있고 그걸 위해서 지금 선택과 집중을 하고 있는 상황이니까. 오월에는 또 가족 행사가 많고 또 제가 처음으로 아이 태어나고 나서 제주도 여행이 계획되어 있어서 더 잘 한 달을 살아내야 될 것 같아요. 가계부는 매달 제 블로그에서도 올리고 있어요. 아마 지금 이 영상을 올릴 시점이면 제 블로그에서 삼 일 동안 그 가계부 원데이 클래스 지금 신청을 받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관심 있는 분들은 어, 블로그 타고 들어오셔가지고 신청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달 가계부 결산으로 또 올게요. 여러분 안녕!